오는 십이월 개봉하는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에서 전세계 팬 대부분이 나올 거라 예상하고 있는 세 명의 스파이더맨, 토비 맥과이어, 앤드루 가필드, and 톰 홀랜드. 이미 스파이더맨 전작의 빌런들이 포스터와 영상을 통해 공개되었고 닥터 스트레인지의 등장으로 멀티버스 이슈는 기정사실화된 상황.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은 다른 우주의 스파이더맨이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다면, 그리고 온 세계가 기대를 하고 있는 지금 자신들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을 이 둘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 <laughs> 개꿀잠 쟤네 어떡함?
에? 팝콘 너무 맛있어.
그리고 같은 시각 케빈 파이기와 톰 홀랜드는 그 수많은 반응들을 보며 반쯤 죽어있지 않을까. 이거 안 나오면 약간 케빈 파이기 매달릴걸? 매달려갖고 삼파이더맨을 안 데려온 소감이 어떻습니까? 마이크 딱 들이대. 아니 씨발놈들아, 니들이 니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했다! 토비 맥과이어는 왜 안 나온 겁니까? 아니 나온다고 한 적이 없다!